네, 안녕하세요. 광전산업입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현대트럭, 대우트럭 및 볼보, 스카니아 등 수입차 호스, 이 나일론 튜브, 에어 튜브가 중간이 터지거나 손상이 갔을 때 가위로 절단을 해서 원터치로 연결하는 원터치 부속 부품 세트입니다. 네, 현대트럭이랑 대우트럭은 호스 외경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따로 분리를 해놨고요. 이 한 세트 통에다 담겨져 가지고 나갑니다. 이렇게 사이즈별로 이렇게 네, 제일 조그만 시트 사 밀리미터부터 현대트럭 전용, 그리고 대우트럭 및 볼보 스카니아 차량입니다. 육 밀리미터부터 이 밀리 사이즈로 나가죠. 예를 들어서 십 밀리미터 호스와 호스 중간이 나갔을 때 절단한 뒤에 십육 킬로미터까지 사용한 원터치, 자동차 에어 원터치 금속 쭉 밀어넣고 반대편 쭉 밀어넣어 가지고 긴급 상황에 사용할 수 있는 원터치 피팅입니다. 이렇게 세트로 통까지 포함해 가지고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말씀해 주시고요. 추가로 이 칸막이 다섯 개도 함께 보내드리니 원하시는 칸막이에 끼워 가지고 오링, 뭐 자동차 뭐 피스 이런 것들을 같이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.